안녕하세요, 룰루입니다. 오늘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출시된 한국판 TLTW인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과 SOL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합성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출시한 지 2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비교하기 조금 이를 수도 있는데요. 제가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을 보유 중이어서 SOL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합성과 비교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기간이 짧아서 단순 비교밖에는 못할 것 같습니다. 먼저 출시 이후 현재까지의 수익률입니다. 종목명이 길어서 편의상 SOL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합성은 솔이라 부르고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은 KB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솔은 출시 이후 마이너스 1.19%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세전 배당금을 포함한 수익을 계산하면 0.83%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KB는 출시 이후 마이너스 4.3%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세전 배당금을 포함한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52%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과 KB의 기초지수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솔의 기초지수인 KEDI 미국 국채 20년 플러스 커버드콜 지수는 마이너스 1.19%를 기록했고 KB의 기초지수인 블룸버그 US Treasury 20 플러스 이어 TLT 2% OTM 커버드콜 인덱스는 같은 기간 마이너스 3.79%를 보여줬습니다. 현재까지 투자 성과는 기초지수 측면에서도 솔이 우세하고 수익률도 우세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배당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솔은 2024년 1월 102원, 2024년 2월 101원으로 2월 배당금 기준 연 12.20%의 분배율을 보여주고 있고 KB는 2024년 1월 97원, 2024년 2월 81원으로 2월 배당금 기준 연 10.16%의 분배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금 및 연 배당률 면에서도 솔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왜 KB를 매수했을까요? 별다른 이유 없이 KB가 솔보다 먼저 출시돼서 빨리빨리 민족인 저는 KB로 결정했었는데요. KB의 매수를 멈추고 솔로 바꾸거나 미래에셋에서 신규 출시한 타이거 미국 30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H로 갈아타야 할 것 같습니다. 타이거 미국 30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H는 채권 70%의 옵션 최대 30%를 합한 구성이라 제가 투자하고 있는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플러스 10% 프리미엄 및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와 결이 같은 종목입니다. 제 포트폴리오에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대신 SOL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합성을 넣을지 타이거 미국 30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H를 넣을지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